추격을 따돌리는 건 익숙하니까.
힘겹게 얻은 잠깐의 평화를 깨려는 사람이 있다니 정말 안타깝네요.
<laughs> お前らはもう終わりだ。俺様ワクワクしてきたぜ。
나를 눈으로 쫓을 수 있을까?
카트, 풀숲에 지뢰를 설치해.
あんま退屈させんなよ。
더 빨리 움직일 수 있어.
죽거나 죽이느냐의 기로에서 어찌 감히 팔짱만.
이夢を。 타겟이 눈앞에서 사라지는 거 진짜 별로지.
상대의 창으로 상대의 방패를 뚫으면 어찌 되느냐고? 그렇게 되면 전부 펑 하고 터지는 거지.
확인. 지뢰, 구멍을 뚫어.
今こそ皆さんをお助けする時です。 타겟이 눈앞에서 사라지는 거 진짜 별로지. 相手してあげようか。
전장의 정보 수집을 시작한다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나한테 맞는 지형이네.
主の祝福があらんこと。
꼬리가 무슨 유성 같다고? 그런 말 자주 들어.
弦の振動を感じて。弦には3つの選択。
꼬리가 무슨 유성 같다고? 그런 말 자주 들어.
분리 성제 명왕이시여. 누가 감히 병사를 버릴 수 있겠나이까?
福音が
남이여, 내게 손을 내밀어라.
弓を引いて、狙いを定めて、放つ。
これが戦場。눈이 가족을 따뜻하게 만든다.
안심하세요. 조금이라도 더 빨리 끝나게.
성제 명왕이시여. 누가 감히 병사를 버릴 수 있겠나이까?
弦には3つの選択が、敵には3種の苦難があります。はい、私が参戦したからには当然の結果。